공을 잘 치시려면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스윙 궤도만 지켜주시면 돼요. 몸, 손 이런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스윙 궤도만. 백스윙 궤도, 다운스윙, 팔로우 궤도, 이렇게 클럽만 잘 움직여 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정연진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이 골프를 잘 치시기 위해서 이거 하나만큼은 잘 지켜주시면 되는데, 스윙 이런 거 아니에요. 스윙 궤도예요. 우리가 스윙 동작을 크게 연연하실 필요가 없어요. 어찌됐든 공을 맞추는 거는 골프 클럽이기 때문에 이 스윙 궤도만 잘 지켜주시면은 공은 잘 맞추신다는 거. 스윙 동작만 과도하게 집중하시면은 스윙의 자연스러움이 사라지시고 부자연스러움만 남게 되니까 오히려 공이 잘 안 맞는다는 거. 요거 하나만 명심해주고 오늘 영상 함께 시청하시죠. 스윙 궤도를 잘 유지하시기 위해서는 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이 면대로 그대로 가져갔다가 그대로 가져가 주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백스윙 하실 때 이 라이각대로 그대로 백스윙을 올려가 주셔야 된다는 거. 이 라이각, 클럽이 놓여져 있는 이 라이각대로 클럽을 들게 되면은 요런 궤도를 그리시게 된다는 거. 그래서 백스윙 어드레스 하시면은 이렇게 연장선을 그려놓고 백스윙 하시면은 이 연장선대로 가주셔야 된다는 거. 이 연장선으로 클럽을 보내기 위해서는 어떤 포인트를 기억해 주셔야 되냐면, 백스윙 하실 때는 이 오른팔을 받쳐주는 거예요. 백스윙 하실 때 이 오른팔을 받쳐서 넣어주는 거죠. 이렇게 넣어주는 거. 그래서 연습하실 때 오른팔 잡아주시고 백스윙을 가주셔야 되는 거. 왼손으로 오른팔 팔꿈치를 잡아서 클럽을 넘겨주시는 거. 이렇게 과도하게 팔꿈치를 넣다 보면은 이렇게 왼쪽 어깨가 들려요. 그러면은 완만한 궤적을 그리니까 어깨는 내려주시고 팔은 모아주시고 하시면은 이렇게 정확한 길밖에 없다는 거예요. 팔꿈치는 넣어주고 어깨는 떨어뜨려 주시고, 연습하실 때는 팔꿈치를 잡고 클럽 헤드만 넘겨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샤프트의 연장선으로 정확하게 들어오실 수 있어요. 그래서 연습하실 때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거니까 짧은 클럽을 잡고 짧은 클럽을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고 잡아놓고 백스윙 하시면 이 그립 끝은 이 빨간 라인에 들어오신다는 거. 이대로만 연습해 주시면 돼요. 이때 아까도 이야기 드렸듯이 어깨가 과도하게 들리지 않게 지그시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것만 지켜주시면 백스윙 길 이렇게 딱 하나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두 번째로는 다운스윙인데, 다운스윙 궤도는 백스윙 갔다가 어깨를 사용하게 되면 이렇게 아웃인 궤도를 그리고, 그리고 백스윙 가셔서 허리를 넣게 되면 이런 식으로 클럽 떨어지면서 인아웃 궤적을 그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하시는데 인아웃 궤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허리를 조금 더 넣어 주셔야지 여러분들이 슬라이스를 방지하실 수가 있죠. 이렇게 백스윙 가셔서 허리를 이 오른쪽 옆구리를 비틀어 주듯이 비틀어 주듯이 스윙을 해주시고 클럽을 던져 주시는데, 반대도 마찬가지로 다운스윙하고 팔로우 하실 때는 오른손으로 왼팔을 잡아 주셔요. 이렇게 팔꿈치를 잡아 주시고 클럽 헤드만 이렇게 팔꿈치를 잡아 주시고 휘둘러 주는 거. 측면에서 이 동작이 나오셔야 된다는 거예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어깨는 잡혀 있으셔야 된다. 할 때 어깨가 딸려가지 않게끔. 오늘 내용을 정리해 드리자고 하면, 우리가 스윙 궤도를 잘 지키기 위해서 양쪽 어깨랑 양쪽 팔꿈치를 잘 활용해 주셔야 돼요. 백스윙 할 때는 왼쪽 어깨, 오른 팔꿈치, 다운스윙 하실 때는 오른 어깨랑 왼쪽 팔꿈치를 잡아주시면서 스윙을 해주신다면은 클럽이 다니는 길이 일정하게 다니실 수가 있다는 거. 우리 스윙면, 스윙면을 잘 유지해서 다니실 수가 있는 거. 요거 한 포인트만 기억하셔서 연습해 보시면은 집에서도 충분히 짧은 클럽, 피칭 웨지 정도의 클럽을 내려잡고 스윙해 주시면은 집안 천장 안 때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짧은 클럽으로 짧게 잡고 연습해 보시면 집에서도 충분히 가능한 동작이니까 이렇게 팔꿈치 잡아서 휘둘러 보고, 반대 팔꿈치 잡아서 휘둘러 보고, 요거 한번 연습해 보시면 연습장에서 스윙 궤도를 잘 익히실 수가 있어요. 스윙 동작에 너무 연연하시면은 스윙에 부자연스러움이 생기니까 이렇게 스윙 궤도만 신경 써서 연습해 보시면 스윙이 훨씬 더 자연스럽게 나오실 거예요. 이렇게 연습장에서 연습 한번 해보시고 부족한 부분은 항상 댓글로 채워나가며 영상이 도움되셨다고 하면 좋아요, 구독, 다음 영상 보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저는 더 좋은 주제를 갖고 찾아뵙겠습니다. 그러면 다들 연습장에서 연습 많이 하세요.